안녕하세요. KAIST Mommyson입니다. 제가 이렇게 밤에 영상을 만드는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요. 현재 지금 유럽 증시가 폭등을 하는 아주 엄청난 일이 벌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밤에요, 중요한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코로나 백신 개발이라는 이런 중요한 뉴스가 하나 떴거든요. 물론 코로나 백신이 개발되었다는 뉴스 전에도 계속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달랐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요. 화이자 코로나 백신 90% 효과, 연말까지 1,500만 개 생산이라는 다소 의미 있는 뉴스가 나왔거든요. 자, 그 내용을 보시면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을 공동 개발 중인 미국 화이자. 이 화이자는 미국의 아주 유명한 제약사죠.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는 9일 코로나19 백신의 초기 분석 결과 90% 이상의 효과가 입증됐다고 밝혔다라고 하죠. 자, 이때까지 세계 각국에서요, 코로나 백신을 개발했다고 했지만 이렇게 90% 이상의 효과가 입증됐다라고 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요, 내용을 좀 더 보시면 현재 2개월의 안정성 데이터도 확보하기 위해 진행 중이다 라고 돼 있죠. 2개월 안정성 데이터에도 문제가 없을 경우 화이자는 이달 중 미국 식품의약국에 승인 신청을 한다는 입장이다 해서요. 승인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면 올해 연말까지 1,500만에서 2천만 명분의 백신을 제조할 수 있다고 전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런 소식이요, 오늘 밤에 지금 전해진 거거든요. 오늘 밤에 전해지면서요, 코로나로 신음하고 있던 유럽 증시가 폭등을 했습니다. 자, 한번 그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는요, 프랑스 증시의 상황입니다. 자, 이 프랑스 증시가요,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지지부진한 상태를 보이다가요, 갑자기 저 뉴스가 나오고 나서요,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게 오늘 하루의 장중의 주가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폭등을 해가지고요, 현재 프랑스 전체 주가 지수가 7.39%가 상승을 했습니다.
와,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아니, 한 회사의 주가 지수가 아니고요. 프랑스 전체의 주가 지수가 7.39%가 상승을 했습니다. 야, 이거 정말 역사적인 주가 상승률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일봉을 보시면요. 지난주에도 이렇게 쭉 상승을 했지만 오늘 월요일 현재 바이든 당선으로 인해서 원래 살짝 오르긴 했었는데요. 코로나 백신 개발 소식으로 인해 쭉 상승을 해가지고 현재 7.39%에 해당하는 엄청난 폭등을 현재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페이지는 독일 증시의 상황입니다. 자, 독일 증시의 상황을 보시면요. 똑같이 저 뉴스가 나오고 나서 갑자기 폭등을 해가지고요. 현재 독일 증시가 전체적으로 5.63%가 상승한 상황입니다. 자, 이것도 일봉인데요. 지난주에도 쭉 올랐지만 오늘 바이든 당선과 함께 조금 올랐지만요. 거기에 코로나 백신 개발 소식 때문에 쭉 올라서 현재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유럽 증시가 폭등을 했고요. 현재 제가 영상을 찍는 시점은 아직 미국 증시는 아직 개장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현재 미국 선물 지수가 지금 꽤 많이 상승 중이고요. 미국 증시도 어느 정도 상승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 증시는 어떤 상황을 보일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한국 증시 코스피 지수인데요. 자, 지난주에 이렇게 쭉 가파르게 한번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어제 일요일 날 바이든 당선이 확정이 되면서요. 오늘 월요일 날 우리나라 주가가 약간 상승을 했습니다. 바이든 당선으로 인한 축하 상승 정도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코로나 백신이 개발되면서 유럽 증시는 완전히 폭등을 했고요. 미국 증시도 어느 정도 꽤 많이 상승을 하겠죠? 그럼 우리나라 주가에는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유럽 같은 경우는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재봉쇄에 들어간 상황이죠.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신음을 받고 있는 국가들이 바로 유럽 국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신 개발로 인해서 그 상승량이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한 나라 전체 증시가 7% 이상 상승한다. 야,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인데요. 코로나로 많이 고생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받고 있지만요. 유럽에 비하면 강도가 약하죠?
게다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미 월요일날 바이든 당선으로 인한 효과는 어느 정도 이미 반영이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유럽처럼 폭등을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래도 물론 코로나 백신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 유럽이나 미국만큼은 아니지만 내일도 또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이렇게요. 계속 상승 추세를 타고 있어서 한동안은 상승 추세가 조금 더 지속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삼성전자의 주가 차트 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쭉 올랐다가요. 오늘은 약간 지지부진한 상태로 끝났는데요. 여기다 적정가를 한번 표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적정가가 59,000원 이 지점이고요. 특별 배당 시에는 65,000원 이 지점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특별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래서 요 가격 60,500원 밑으로는 살 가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유럽 증시가 폭등하고 있어서요. 삼성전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아서 상승을 하긴 할 텐데요. 물론 그렇게 크게 많이 상승은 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이것은 삼성전자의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입니다. 자, 최근 들어 보시면요. 외국인이 많이 매수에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국내 기관도 이렇게 매수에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삼성전자 주가가 6만원을 넘었죠. 그래서 개인분들은 많이 팔고 있는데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꽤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상승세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이것은 삼성전자 우의 주가 차트 일봉입니다. 자, 오늘요 2%가 넘는 엄청난 상승을 했죠? 보통주의 경우에는 비실비실 거리고 있었는데요. 우선주만 이렇게 쭉 상승을 했습니다. 장막판에 외국인의 매수가 쭉 들어오면서 이렇게 쭉 상승을 했죠? 자, 그러면서요. 현재 삼성전자 보통주와 삼성전자 우의 주가가 차이가 많이 줄었거든요. 10% 이내로 좀 줄어든 상태입니다. 자, 외국인들이요, 특별 배당이 나올 거라고 크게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적정가를 한번 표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가는 배당 수익률 2.8% 지점인 50,500원이고요. 야, 이 50,500원 이 지점 다시는 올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마도 다시는 이 가격에서 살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특별 배당 시의 적정가는 54,500원입니다. 자, 현재 특별 배당 시의 적정가까지 넘어선 상황이거든요. 외국인들이요, 특별 배당이 나올 것이라고 거의 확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현재 삼성전자 우의 주가가 많이 올라서요. 만약에 여기서요, 보통주와 우선주의 주가가 더 좁혀지면요, 그때부터는 보통주를 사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이때까지는 보통 삼성전자 우를 매수하라고 많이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만약에 이것보다 주가 차이가 더 줄어든다 하면요, 이제는 보통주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보다 만약에 주가 차이가 더 줄어들면요, 그때는 보통주를 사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삼성전자 우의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입니다. 자, 이 외국인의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요, 매수가 꽤 많이 들어오고 있죠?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우 같은 경우는 개인만 계속 매수하고 외국인은 거의 계속 팔고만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매수에 이렇게 많이 들어오니까 주가가 쭉쭉쭉쭉 올라가게 되죠? 자, 이 삼성전자 우 사실 그렇게 유통 물량이 많지는 않거든요. 이때까지는 개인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외국인까지 매수에 들어오게 되면은 유통 물량이 적어져서 주가가 쭉쭉쭉쭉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요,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외국인의 매수가 지속되어서 보통주와 삼성전자 우의 주가 차이가 여기서 더 좁혀지면요, 이제는 보통주를 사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밤에 찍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요. 어쨌든 현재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당히 기분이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좋은 꿈 꾸시고요. 여러분들의 투자에 행운을 빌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